안녕하세요. 보디보디 시즌2의 김다온입니다. 선생님, 오늘 저희가 배워야 할 동작이 활 동작이라는데 맞나요?
네, 오늘 배울 동작은요, 서서 하는 활 자세라 해서 선활 자세인데요. 아름다운 허리선과 엉덩이 라인, 그리고 한마디로 디테일을 예쁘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네, 바르게 선 자세에서 이제 균형을 잡을 거예요. 오른다리 먼저 들도록 하겠습니다. 균형 잡기 위해서 왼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오른손 이제 뒤로 뻗어서 오른발 안쪽을 접어서 잡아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힙을 조여서 골반 앞으로 밀고, 자, 오른쪽 골반을 아래로 더 내립니다. 그 허벅지 떨어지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발등을 뒤로 쭉 차주세요. 자, 무릎을 필 것처럼 높게 찹니다. 자, 등허리 조여지는 자극과 힙의 자극을 느끼면서 호흡 10초 이상 유지할게요. 자, 네, 돌아올 때는 허벅지 다시 붙이면서 균형 잃지 않고 손 풀고 다리 풀고, 자, 호흡 정리하시면 되세요. 네, 이제 다온 씨 한번 해보실까요? 네, 오른팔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오른발 접어서 발 안쪽 잡으세요. 자, 골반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저 오른 골반 아래로 허벅지 조이면서 발등을 뒤로 차듯이 한번 밀어보세요. 네, 허벅지 사이 붙이면서 내려놓습니다. 자, 아랫배 계속 집어넣고 복부 나오지 않게. 자, 이렇게 코어에 집중하면서 10초 이상 버텨주시면 좋습니다.
네, 선생님 확실히 등이랑 허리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몸매 미인은 뒤태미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선활 자세 열심히 하셔서 아름다운 뒤태미인 되세요.